케임님 마이크 꺼진 거 아세요?
어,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얘?
엄, 엄크, 엄크, 엄.
심지어 헤드셋까지 끼고 있었어. 일 층 내려왔어요.
오케이. 새끼 빼고.
아니, 뭐
뭐 한 거야? 게임 안 하고.
아, 아, 나 차, 아까 잠시만 팔 내리다가 그 때
그 씨씨에 제대로 있거든요. 발키리 캠 조심. 환기실
야, 얘네 일 층에서 보고 있다. 일 층 서버실인 것 같은데 느낌.
아, 환기실 발이 두 대 쳐져 있어요.
달캠 하나 컷.
이거 발, 아, 오케이. 환기실 일단 클 일 층.
상대 좀
서버 조심하시고. 서버 해치 열려 있어요.
뭐야, 얘가 어디 있는 거야? 와, 피, 피단 거 봐.
서버 쪽
<coughs>
그 씨씨 제 드론 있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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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혀 제가 할게.
국자 예거, 국자 예거.
국제로.
아, 이게 헤드가 아니라고. 헤드만 내밀고 있어. 내 개 같은 거.
어머, calm down man. It's only game.
사무실 얘 다 락 락 락 락 락 락 락 부상 락 부상.
예거 예거 빰 뒤에 있는데 피가 왜 안 달았냐?
아니 헤드만.
얘가 나오는 거 좀.
호호호호 재밌다. 헤헤 재밌다.
어, 유튜브 본 거야?
쟤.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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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우리 좀 진정하고 게임 좀 하면 안 될까요?
이게 과학
다들 미친 것 같아 약간.
헤헤 재밌다. 헤헤 헤헤 재밌다.
못 잡았어 결국.
아, 자꾸 대주네. 나 이제 가야 됨? 나 그거 하러 가야 됨? 벽 열려?
발키리 조심. 아, 이거 씨씨.
벽 열어야 됨?
어, 벽 열림.
레식에서 서든하고.
아, 뭐, 아. 아, 진정해. 어이, 조커.
룩 알리바이.
클립각 시계 나왔다. 일단 예거 예거 잡았다.
얘가, 아, 저 국자리 쪽에 있어요. 아, 씨.
자, 국자의 예거
피아노 컴퓨터 위 컴퓨터 위 컴퓨터의 발키리. 오, 발키리 부상.
발키리 부상 얘네 두 명 남았어.
오, 발키리 기보 부상. 발키리 기보 부상.
그거 드론 가능하시.
발키리 저쪽 기보 쪽 부상이고 살리로 나올 거거든요?
캐슬 짤.
나이스. 한 명 남았어.
카이 카비네 캐비넷 옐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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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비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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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캐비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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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옐로우 캐비넷 옐로우 옐로우 옐로우.
샌드위치 샌드위치. 아, 한 명 외벽에서 밀고.
구라 어디시네.
다 방이잖아.
아, 펄스 잡았네. 펄스 잡았네. 어, 아니 있었었어. 있었었어. 어, 있었어. 믿어줘. 진짜로 있었어.
아, 예.
아, 재밌잖아.
맞으시네요.
야, 개꿀잼이야 진짜로. 근데 칼리로 삼 킬함.
근데
<laughs> 조합 진짜 와, 알록달록한 거 봐.
<laughs>
와, 빨주 노초 파.
야, 이거 이거 어, 알록달록 엘지비티 큐.
<laughs> 기보 창문 쪽.
어? 방금 외부 어디야?
그 씨씨 씨씨.
아, 오케이.
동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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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계
동계 있어요? 동계 그 동계 쪽에서 푸시해줘.
컷 컷 컷 컷 컷 컷 컷 컷 컷.
자, 저도 갑니다잉.
동계가 컷 동계가
동계 올라간다. 동계 올라간다.
씨씨에 모지 했는데.
동계 컷 동계.
야, 리전 창문 앞에 부상. 나 계속 보고 있다. 계속 보고 있다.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어디 있다고? 어디 어디?
리전 기보 기보 창문 앞에 부상.
아, 저거 씨씨 나왔다.
아니, 들어갈게 그냥. 오른쪽 오른쪽 왼쪽만 보고 있어. 왼쪽만 보고 있어 봐. 내가 들어갈게. 곧 갈게. 곧 갈게. 같이 가.
나 같이 가. 나 내가 같이 가.
같이 가.
내가 같이 가.
같이 가.
내가 같이 가.
아니, 킬은 내 거니까 뺏지 말고.
야 씨.
아니 내가 죽잖아요 이 사람아.
디퓨저 디퓨저. 아, 디퓨저를 떨궜네.
고고고고고.
근데 확인 사례 확인 사살해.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씨씨에 모지.
Reloading. 십오 십오 십오. 가스 두 개.
어, 어, 둘 다, 둘 다, 둘 다,
야 여기 여기 모지 모지 yellow nice. 나 민다 나 민다. 나 푸싱.
빵.
아, 야, 짝방이었네. 나 나이스, 이겼다.
짝방 짝방.
이걸 킬 따라간다고?
나이스. 너는 내 킬 먹었잖아.
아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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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해
아닌가?
아
안해 안해
리전 누가 잡았어? 리전 누가 잡았어?
미안해 미안해
리전 누가 잡았어?
안해 안해.
리전 누가 잡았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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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리전 누가 잡았어? 리전 누가 먹었어? 리전 누가 먹었어? 리전 누가 먹었어? 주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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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방.
아 우리 우리 아어어 어, 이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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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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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가 교환 등가 교환 오케이.
너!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게 아니라 이 타이밍에 욕을 해야겠다라고 각을 잡아가지고.
아니 마음속에서 생각이 없어서
이건 또 뭐야?
메인 로비 온 거 같은데?
벌써?
아, 이다. 그러니까 여권 여권.
잠깐?
아니, 브리켓 아 드론이구나.
창고 유리창 깨전 중. 어.
세간에 들어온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세관 못 열었어.
생각해보니까 지키고 있고 여권 들어와요.
패스.
여권 바리케이드 깨졌거든요.
여보네요. 야 진짜 들어왔어. 창고 아니 로비. 저거 뭐야 얘 아니야.
새거는 있어.
하 이게 왜 헤드가
그 그 유리창 넘는 곳 유리창 넘는 곳 한 명.
알았어.
야나 야나.
야나가 누가 돌린다 저거.
넘어왔어 넘어왔어. 저거 짭이다 짭이다. 이거 가고 있는 거 지금.
내가 일부러 여기다 끌게. 어그로.
진짜 왔어. 깨졌어.
넘길 수 있는 어디에 있어 지금?
아까 그 뭐냐 너너 어 그쪽에 있었거든. 지금
야, 오르가 니 등 뒤에 그, 그 조심해라.
넘겨볼까?
지금은 없을 것 같은데 드론 걸려서.
옐로핑까지 나오면 내가 뭐.
정문 밖에 슬래지.
아이.
깨졌는데.
내가 죽어버렸어. 어 깜짝아.
Last north 밖에 슬래지.
여기고 여기고.
여기 뭐라고?
갑니까?
오 앞에 앉아있잖아.
아니 진탕이 왜 여기서 터져?
화살 지원 터져.
아 여기 있던 거 터진 거구나. 아 깜짝 놀랐네.
나도 죽을 뻔했네.
요, 요 보였다?
아니야 괜찮아. 내가 씨포로 실패
요, 뒤에 저거.
뚫은데?
그런가? 아 요즘 거기다 에이스 두 개 설치하면 아무도 안 와가지고 좀 서운해요.
아, 하나만 줘봐.
오케이. 아 이거 이제 느낌이 쎄하다.
우리 어. 깜빵에 하나만 줘봐.
일단 안방 열려요. 안방 열려 전입품에 많이 왔습니다. 아 느낌이 안 좋다. 이거 trapdoor를 열 수가 없네. 뭐지? 무슨 일이지? 아, 아이 완전
Nice. 템밖에.
오! 오!
Nice.
막았다. 이게 안
Spotted by hostiles.
Reload.
히바나 걸, 히바나, 치킨 히바나 걸.
Last operator standing.
이 영래패. 어? 비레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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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있다. 보고 있다.
아 이거 개피! 뛰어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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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아, 뭐 해보고 싶은데 뭐 할 게 없네.
드론 본다. 지현님 인트로 강 만들으셔. 아까의 기억을 떠올리고. 오, 하나 더. 괜찮. 똑같은 거.
오케이.
제가 보고 있을게요 쭉. 계속 그대로. 와우.
아니야 아니야 안돼 안돼. 어림도 없어 어림도 없어.
해드려요? 해드려요?
Just like the street lights lit this town, like a fire in a blaze, gotta burn it. Can't be Afraid to leave this out.
아, 멤버십 가입 필요하시니까.
We got this far, don't know how.
네, 저렇게
I see danger in your eyes.
천 원 받고
They know we'll dynamite, coming just like the sunrise.
천 원 받으려고 이거 하는 건 좀 약간 이상하거든.
You know we gonna light it up tonight.
어,
Gonna light it up tonight.
그렇게
We gonna light it up just like the sunrise.
빠 피었다, 빠 피었다.
오케이.
Four remaining.
와,
Friendly.
괜찮아.